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총회 전국장로회연합회가 오늘 경주에서 장로 수련회를 개최했습니다. 이 수련회에는 3천여 명의 장로들이 모여 코로나19 이후 오랜만에 교제를 나눴습니다. 이승규 기자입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총회 전국장로회연합회가 주여 화목하게 하소서를 주제로 수련회를 개최했습니다. 코로나19 기간 동안 사회적 거리두기 조치로 인원을 제한하며 수련회를 개최했지만 올해는 거리두기 조치가 해제되면서 교단 소속 전국의 장로 회원들이 한자리에 모일 수 있었습니다. 개회예배에는 3천여 명이 넘는 장로들이 모여 코로나19로 어려웠던 대면 수련회의 갈증을 해소했습니다. 특히 올해는 전국 장로회 연합회가 창립 50주년을 맞는 해라 의미를 더했습니다. 설교를 한 예장통합총회 목사부총회장 이순창 목사는 지난 코로나19 기간 동안 대면 예배를 드리지 못해 아쉬움이 많았다며 장로들이 예배를 다시 살리기 위해 노력해달라고 말했습니다.
전도하고 다시 예수 이름 증거하고 무너진 교회를 세우고 닫혀있는 예배당 문을 열고 예배가 살아있으면 다 살아날 줄로 믿습니다. 예배가 죽으면 다 죽기 때문입니다.
장로 수련회에 모인 이들은 또 결의문을 발표하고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 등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와 함께 코로나19 이후 예배 회복에 최선을 다하겠다며 교회 지도자로서 믿음의 본을 보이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예장통합총회 장로들은 2박 3일 동안 예배와 특강을 통해 영적인 재충전의 시간을 보낼 계획입니다. 둘째 날에는 기독교 환경운동연대 이진영 사무총장이 기후위기의 심각성을 주제로 특강을 진행합니다. 새에덴교회 소강석 목사와 춘천동부교회 김한호 목사 등도 강사로 나서 장로들에게 말씀을 전합니다. 예장통합총회 전국장로회연합회 회장 류재돈 장로는 장로들이 화목해져야 한국교회가 편안하다며 먼저 엎드려 기도하자고 말했습니다.
우리 장로들이 화목해지지 아니하면은 한국교회는 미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장로들이 먼저 화목해지고 우리 장로들이 먼저 엎드리고 기도하고 형식적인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기도하는 우리 장로님들 되어.
수련회에 참석한 장로들은 영적으로 재충전의 시간을 보내며 빛과 소금의 역할을 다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CBS 뉴스 이승규입니다.